나도 모르는 애가 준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. 그게 내 잘못이야?
누가 뭐래? 여자친구가 인기 있는 걸 어쩌겠어.
아, 나 네 이름도 바꿔놨단 말이야. 어, 봐봐. 됐지? 기분 다 풀린 거지?
어, 뭐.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날씨도 좋은데 우리 어디 멀리 소풍 가자.
두 분이세요? 네, 예약했는데요. 조경석이요. 네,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앉으세요.